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애굽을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아멘. 오늘 저희 아침에 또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무엇으로 역사하시는지 먼저 우리가 확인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축복과 어마어마한 배경을 허락하시고 날마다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반복적으로 실패를 합니다. 참 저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이미 지나간 사건들을 보기 때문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불신앙할 수 있겠느냐. 그런데 가만히 천천히 돌아보면요, 이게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에게 새 은혜와 새 응답을 주시는데 우리는 현실의 문제에 내가 원하는 대로 좀 풀리지 않으면 막바로 낙심하기도 하고요. 또 현실 따라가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놓치고 몸부림치기도 합니다. 네, 안타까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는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축복으로 요셉이 살아있을 때 그때 애굽에 내려가서 참 귀한 손님 대접을 받았는데 애굽을 모르는, 요셉을 모르는 애굽의 왕이 세워졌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이후로 이 애굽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 이 민족들이 우리나라에 대적되는 나라들과 힘을 합쳐서 우리와 전쟁을 하면 이 사람들은 우리나라 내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내부 사정을 잘 알고 또 적들과 내통을 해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면 큰일 난다. 그래서 저 이스라엘 백성들 노예로 만들어서 우리를 대적하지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 이게 세상입니다. 세상에는요, 사실 뭐 친구도 없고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저께까지 막 죽도록 싸웠던 사람이 다른 사람이 우리를 공격하면 그 사람 둘이 편이 돼가지고 또 한 사람 죽이기도 하고, 이 엘에이에 와가지고 이제 이민 생활에 좀 뭐랄까요, 비애이기도 하고 이민 생활하는데 조심하라는 말, 그런 의미로 얘기들을 해주셨겠지요.
근데 실제로 이제 주변에서 있었던 일들, 그런 일들로 얘기를 해주시는데, 이제 한국에서 이민이 오면 그 안내해 준 사람이 어쨌든 뭐 여기서 먹고 살아야 하니까 그 이민 새로 온 사람 도와주면서 뭐 이래서 돈 들어간다 저래서 돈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뭐 일을 봐주면서 사실은 좀 수수료로 또 뭐 브로커피로 많은 돈들을 받아내고 뭐 이래서 이제 원수가 되더라고요, 나중에. 근데 재밌는 게 그 반 사기당했던 그 사람에게 또 아는 사람이 미국에 이민을 오면 그 전에 자기를 벗겨먹었던 사람하고 같은 편이 돼서 새로 이민 온 사람을 새로 벗겨먹는, 아, 그런 일이 한두 건 있는 게 아니라 <laughs> 주변에서 자주 듣게 됐어요. 처음에 이민 왔을 때. 세상은 그렇구나. 이익 앞에서는 적도 없고 뭐 아군도 없고 그런 세상에서 우리 크리스천들이 살아가다 보니까 세상이 이제 그대로 물들어서 똑같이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느덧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마저도 세상에 노예 생활하고 있습니다. 돈의 노예 생활하고 있고요. 미국이라는 사회에 또 노예 생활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문화는 또 어떤 문화입니까? 뭐 자유와 평등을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또 미국은 개인주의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은 세계 최고의 문화라고 세계 최고의 학문과 정치를 자랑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다 보니까 또 이 미국 문화에 매료돼 가지고요. 미국계 최고다. 뭐 우리 각 나라에 하나님이 주신 참 좋은 달란트들이 많이 있는데도 그거를 부정하고 미국이 최고다 최고다 하다 보니까 어느덧 또 미국에서 노예 생활하고 있습니다. 참 아쉬운 현실들이 많이 있지요. 그런데 성경은 뭘 말하고 있습니까? 애굽 바로왕 배후에 역사하고 있는 사단의 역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왕이 정치적으로는 자기 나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 삼았다. 애굽 입장에서 봤을 때는 참 정치 잘한 겁니다. 또 노예도 만들고 그 거대한 피라밋 만들게 하는데 그럴 때 인력도 동원하고 값싼 인력을 가지고 뭐 업적도 남기고 그 피라밋이 지금 수천 년 지나서 지금까지 남아있으니까요. 뭐 애굽 왕으로서는 정치를 잘한 거죠. 그런데 사단이 하는 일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다른 정치적인 사건이나 이런 것 아니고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오는 것을 막을, 메시아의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막는 일을 사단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이 어느 정도까지 미쳤냐?
이스라엘 백성의 남자 아이 태어나는 아이들은 다 저 강에 갔다가 나일강에 갖다 버려라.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의 대를 끊으려고 합니다. 아브라함 백성이에요. 아브라함 자손들의 대를 끊으려고요. 그거는 단순히 우리가 민족 대 민족의 대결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도전하는 사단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특별 보호하셨죠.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보호하시는데 그 모든 남자아이들이 다 죽어가는데 이때 오히려 바로의 왕궁에서 모세가 자라게 하시고 이 모세가 나중에 성장해서 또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는 애굽 군사를 죽이는 이 사건 때문에 미디안 광야에 도망가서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팔십, 나이 팔십이 됐을 때 이제 모든 거 정리해야 될 나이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쓴 시편에도 인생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인데 그때 당시에도 칠십, 팔십 그게 이제 그때 당시 평균 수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오래 살면 팔십, 보통 칠십. 그런데 모세가 이제는 오래 살아서 건강해서 이제는 천국 갈 날을 바랄 그만한 나이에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희생 제사를 드려라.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라. 오늘 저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사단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합니다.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의 대를 끊어서 오실 메시아, 메시아의 언약 성취되는 것을 방해하고 있었고, 이미 이천 년 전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메시아의 언약을 완성시키셨습니다. 그 메시아의 언약이 이제는 전 세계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어야 하는데 사단은 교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지 않고 다른 것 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한때는 로마 교회를 공격해서 로마 교회에서 그리스도보다는 마리아를 더 강조하는 이런 교회로 바꿔놨습니다. 지금에 있어서 그 천주교를 대표한다 하면 천주교 하면 생각나는 게 예수보다는 마리아입니다. 그 정도로 사단이 완전히 작업을 해놨고요. 개신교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이신칭의, 이신득의, 이 믿음의 구원을 강조하면서 나온 개혁교회가 시간을 지나고 세대를 지날수록 점점 점점 일반화되기 시작하면서 오늘날 교회가 유럽 교회는 완전히 문 닫아버렸고요. 미국 교회도 이제 불과 한 이삼십 년 안 남았습니다. 그만큼 사단은 이 복음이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숨겨서 키우시고 준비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언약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새 일을 시작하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유월절에 어린 양 피를 발라라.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게 열쇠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은 그리스도의 언약 회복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환경이 응답받는 게 그게 중요한 일이 아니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한 그리스도의 언약 회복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계복음화의 언약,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나의 삶에 성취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다시 기도하는 게 하나님 나에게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coughs> 나의 영혼과 마음과 생각과 육신을 채워주시고 하늘 보좌의 초월적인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시대의 복음운동에 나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아침에 저희가 붙잡고서 기도해야 될 중요한 기도 제목, 희생제사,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라. 그때 당시 출애굽의 언어였다면 오늘 우리의 출애굽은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 그리스도의 임하, 이름으로 임하시는 성삼위 하나님으로 나를 충만케 하옵소서. 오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에 역사하실 때 나도 알게 모르게 붙잡혀 있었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됩니다. 참된 왕 되신 그리스도. 또 내 삶에, 내 환경에, 우리의 주변에 들어와 있는 재앙에서, 우리가 죄에서, 지옥 배경에서 해방됩니다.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늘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오늘 저희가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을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새 힘 주시고 우리가 천국 배경을 누리며 세상을 살리고 세상에 하나님의 언약 성취되는 복된 눈이 열릴 줄 믿습니다.
이 안에 하나님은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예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빠져나올 때 단 한 명도 칼을 쓰지 않고 나왔습니다. 싸우지 않고 승리케 하셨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군대를 물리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먹으로 싸워서 이긴 애굽 군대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애굽 군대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홍해에 전부 수장시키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싸워야 될 영적 싸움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언약 붙잡아야 됩니다. 우리가 결단도 하고 또 우리의 환경과도 버티고 싸우고 잘 이겨야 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개인이 그리스도의 언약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과 싸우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과 대적하거나 우리 의견을 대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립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출애굽, 출애굽의 응답을 받은 이스라엘처럼 우리 개인과 가정과 지역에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우시는 복된 하루 될 줄 믿습니다. 노예 생활에서 해방되는 비밀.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얽매여 있던 것에서 해방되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참된 안식 있는 복된 주일, 내일도 복된 예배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새 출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묶여 있었던 모든 억눌려 있던 짐에서 해방되는 복된 날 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가지고 모든 대적의 무리 사단의 궤계를 깨뜨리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 세계복음화의 언약 속에 우리 개인이, 우리 가정이, 또 우리 자녀들이, 우리 교회가 쓰임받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주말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힘을 얻는 주일 예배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